안녕하세요. 아, <laughs> 이번 시간은 조금 어, 색다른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요즘 뭐 한참 그 어, 챗 지피티입니까? 아, 챗-지피티가 뭐 굉장히 지금 많은 어, 뭐 유튜브도 그렇고 뭐 공중파 매체에서도 많이 어, 뜨겁게 지금 어, 달구고 있죠. 그래서 저도 오늘 아, 아침에 아침에 한번 등록을 해가지고 어, 뭘 할까 해보다가 한번 아, 영문법 가지고 음, 챗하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 싶어가지고 어, 제가 어, 이렇게 이제 질문을 했습니다. 어, 제일 위에 위에부터 시작합니다. 아, 이게 이제 마우스 이렇게 가는 게 있죠, 그죠? 이제 질문이고 질문인데요. 자, 아, which of the two is correct and what is the reason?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두 개의 문장 중에 어느 게 어, 올바른 문장이고 또 그 이유는 뭔가 하고 물으면서 <clears throat> 물으면서 제가 어, 첫 번째는 The case has been studied by nobody. 우리 일반적으로 비문이라고 그렇게 알고 있는 문장이죠. 특히 옛날 이제 어, 성문, 어, 문법 어, 이런 데서는 어, 이렇게 쓰지 않는다. 뭐 문제로도 나오죠. 뭐 저도 뭐 책 쓰고 할 때 어, 예, 예시를 갖다가 들고 하는 문장인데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The case has never been studied by anybody. 그러니까 두 번째 문장이 이제 올바른 문장이다. 어, 이렇게 어, 저는 이걸 갖다 책에서 어떻게 설명을 했습니까? 어, consist, consistency다. 일관성이다. 일관성. 그래서 영어 사용자들은 어, 지금 이 대화에도 나옵니다. 영어 사용자들은 굉장히 급하고 이분법적으로 긍정이냐 부정이냐를 먼저 확인하려고 하는 어, 그런 언어적 성향이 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부정이든 긍정이든 먼저 앞에서 어, 던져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첫 번째 문장은 The case has been studied 이렇게 가버리면 이미 긍정으로 갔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어, 긍정으로 갔기 때문에 뒤에서 by nobody라고 이렇게 어, 갑자기 긍정으로 시작한 문장을 부정으로 이렇게 바꾼다든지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죠. 왜냐하면 이제 그 일관성에서도 벗어나 있고 또 저 친구들이 긍정 부정을 먼저 딱 확인해야 되는 그런 어떤 급한 성격 때문에 뒤에 가서 아니지롱 이렇게 바꾸는 그런 표현은 거의 안 쓴다는 이야기죠. 뭐 농담일 때는 모르겠지만 농담으로 막 이래 할 때는 뭐 쓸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지만 어쨌든 어, 그 문법 로직의 어떤 측면에서는 저렇게 긍정으로 시작했으면 뒤에도 긍정으로 끝나야 된다. 그럼 부정으로 부정문으로 표현하려면 뭐다? 문장 앞부분에서 이미 주어 동사 부분에서 부정을 갖다가 먼저 드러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the case has never been studied by anybody. 뭐 지금 <laughs> 오자가 들어가 있는데요. 가끔 오자를 쳐도 다 이해를 합니다. <laughs> 예, 챗이. 그래서 음, 아무튼 the case has never been studied by anybody라는 문장이 맞다. 이제 이렇게 전제를 하고 물어본 겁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 이제 여기는 어, 챗이 어, 답변하는 내용입니다. The second, the second sentence is correct. 그러니까 두 번째 문장이 옳다. 이래. 그러니까 지금 여기까지만 하면 첫 번째 문장 틀렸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요. 아, 뒤에 반전이 <laughs> 일어납니다. The use of never. 그러니까 never의 이 용법은, 사용은 emphasizes that the case has not been studied by anyone at all. 그러니까 not at all이다. 뭐 이런 의미에 가깝죠. 그러니까 never가 부정부사인 never가 어, 어느 누구도 에게도 전혀 어느 누구에게서도 전혀 이게 탐구되지 않았던 거다라는 걸 강조하기 때문에 첫 번째 문장, 아, 두 번째 문장이 the case has never 이렇게 never를 써야 된다. <laughs> 이렇게 지금 이제 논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챗은. 그래서 제가 다시 이렇게 물었습니다. <clears throat> Uh, is there any rule or principle that the latter is used as correct and the former not as incorrect? 그러니까 뭔가 특별한 어떤 어, 규칙이나 원칙이 있느냐 말이지. 뭐야? 두 번째 문장, 후자의 문장이 어, 올바르다고 사용되고 그리고 첫 번째 문장이 어, 바르지 않다라고 사용하지 않는 그와 관련된 어떤 특별한 규칙이나 원칙이 있느냐 이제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그러니까 yes 있다고 이야기하면서 it's more emphatic to use never to emphasize that something has not happened. 앞에 이야기하고 똑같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가 일어나지 않았다라는 걸 강조할 때는 never를 쓰는 게 훨씬 더 그게 강조의 의미가 강하기 때문에 그렇게 쓰는 거다. 그러니까 강조해서 앞에 never를 쓴다. 뭐 로직은 비슷한 것 같지만은 어쨌든 그 일관성, consistency라는 그런 관점과 그리고 영어 사용자들의 긍정 부정을 갖다가 먼저 이렇게 확인하고자 하는 혹은 그에 따라서 당연히 먼저 표현하고자 하는 그런 언어, 언어적 인식 논리에 대해서는 전혀 뭐 지금 아무런 감도 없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제가 이제 다시 또 묻습니다. Uh, what I want to know is the reason why the former is not correct. 그러니까 왜 첫 번째 문장이 어, 바른 문장이 아닌지 그 이유를 내가 알고 싶은 거다. 어, 거기에 대해 이제 설명 좀 해달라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이 친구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챗이. The first sentence is not incorrect. 어, not incorrect랍니다. 첫 번째 문장도 틀린 건 아니야. 어? But it's not as emphatic as the second sentence. 다만 두 번째, 두 번째 문장보다 그 강조하는 게 약하단 말이지. 그래서 the use of never emphasizes that case has not been studied by anyone at all. 첫 번째 답변했던 그 내용 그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never가 어느 누구의 누구도 이 연구를 케이스를 갖다 연구하지 않았다는 걸 강조하기 때문에 never를 쓴 거다.
즉 조금 더 우리가 뭐 융통성 있게 이해하면은 결국 never가 그런 강조의 성질을 가지기 때문에 문장 앞에 head 부분에 섰다. 뭐 이 이야기로 받아들이면은 그 언어적 인식 논리 어, 하고도 맞닿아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아무튼 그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챗은. 자, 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제가 지금 한 건가? 아닌가? 아, 아. 지금 요, 그 다음이네요. 요, 제가 또 다시 묻습니다. You first told me that the second is correct. 처음에는 두 번째 문장이 맞다고 하지 않았느냐. 근데 지금 and now the former is not incorrect. 첫 번째 문장도 틀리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어. Isn't there any fault in using the former in the same case with the latter? 그러니까 경우가 똑같을 때, 첫 번째 경우나 두 번째 경우나 똑같을 때 첫 번째 그 표현을 갖다가 사용하면은 뭔가 그 잘못이 있는 거야? 이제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the first sentence 답이 이렇게 합니다. The first sentence is not incorrect. 끝까지 틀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But it's not as emphatic as the second sentence. 다만 강조하는 그 힘이 의미가 약하기 때문이다. 다음에 the use of never emphasizes the case has not been studied by anyone at all. 똑같은 이야기 합니다. 지금 요게 딱 박혀 있는 것 같습니다, 챗한테는. Therefore, 그러므로 we would like to emphasize that the case has not been studied. 그 케이스가 전혀 연구가 되지 않았다라는 것을 강조하고자 한다면은 it's better to use the second sentence. 이제는 두 번째 표현을 사용하는 게 훨씬 더 낫다 말이에요. 첫 번째 문장보다. 첫 번째 문장이 틀렸다 소리는 안 합니다, 지금. 다음 if when I take an exam, 제가 다시 묻습니다. If when I take an exam that questions which of the two is correct, I choose the former. Can I take the right score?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두 문, 두 개 문장 중에 어느 것이 옳으냐라는 걸 묻는 질문에서 내가 첫 번째 거를 갖다가 만약에 첫 번째, 그죠? The case has been studied by nobody라고 하는 이 문장에 대해 이게 답이라고 내가 택했다면 Can I take right score? 그러니까 제대로 점수를 받을 수 있어? 이렇게 물어보니까 다시 이렇게 답합니다. It depends on the context of the exam question. 그거는 어, 문제로 제시된 어, 그 문장의 어떤 맥락에 따라 다르다, 달라질 수 있단 말이에요. 점수를 받을 수도 있고 음, 뭐 못 받을 수도 있다 이 말이죠, 지금. 따라서 if the exam question is asking for the most emphatic way to say that the case has not been studied, then the second sentence is correct answer. 뭐 하나만한 <laughs> 이야기 똑같이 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만약에 어, 가장 어? 어느 어느 어떤 표현이 가장 강조를 강하게 하고 있느냐라고 물어보면은 그럼 두 번째 어, 두 번째 그 문장을 갖다가 표현을 갖다가 답이라 해야지 그게 정확한 답이다. 아마 애매모호하게 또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또 길게 물어봅니다. 길게. I think that the reason why the former is not correct is that 내가 생각하기에는 첫 번째 문장이 틀렸다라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 첫 번째 문장은 it violates the ordinary linguistic logic of people who use English. 영어 사용자들의 어떤 그 보편적인 일반적인 언어적 인식 논리를 갖다가 지금 해치고 있는 거다. 어긋나, 어, 어긴 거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걸 틀렸다고 본다. 이렇게 지금 하고 English users are quick and dichotomical at catching the meaning included in a linguistic expression. 그러니까 뭔가 언어로 표현되어 있을 때 그 안에 포함된 의미를 갖다가 빠르고 그리고 이분법적으로 딱딱 캐치한다면 영어 사용자들은 빠르게. 그러니까 긍정이냐 부정이냐 positive or negative. 이 두 개, 두 개 중에 어느 것이냐를 갖다가 먼저 확인하는 습관이 있다 이런 말이죠. 따라서 so if the positive meaning is expressed at the head of sentence. 표현 문장 앞부분에서 긍정적으로 딱 표현이 됐다면 it ends with positive. 그거는 긍정으로 끝난다. 제가 지금 단순 현재 시, 시, 어, 현재 시제를 딱 쓰고 있는 거 이건 팩트야, 이건 true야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 And when negative expressed at the head. 그리고 부정적인 표현이 문, 문두에 문장 앞에 서 있다면 it ends with negative. negative로 마무리돼야 된다. But the former expressed the positive in the head and ends with negative. 하지만 앞부분에서는 아, 처, 처음에는 첫 문장은 뭐다? 앞부분에서는 긍정으로 표현이 됐는데 ends with negative. 부정으로 끝난다면 이게 뭐다? Which violates logic and incorrect. 그 앞서 이야기했던 logic, 언어적 인식 논리를 갖다가 논리 어긋났어. 그래서 틀렸다. What do you think of it above? 앞에 위에 한 이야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 하고 이제 물어보니까 어, 챗이 이렇게 합니다. Your explanation is interesting. 어, 네 설명 참 재미는 있어. <laughs> 하지만 it might be better to explain. 이렇게 that 이하라고 이렇게 어, 해, 설명하는 게 아마 더 나을 걸 이렇게 합니다. The use of never emphasizes the case has not been studied by anyone at all. 몇 번째, 한 네 번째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죠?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never를 갖다 써서 강조하는 게 더 낫단 말이야. 이렇게 설명하는 게 더 나을 거야. 앞에 막 언어적 인식 논리보다. Whereas 반면에 the first sentence does not have the same emphasis. 어쨌든 첫 번째 문장은 두 번째 문장만큼 그렇게 강한 어떤 부정의 의미가 드러나지 않는다. 또 달리 이야기하면은 그렇게 부정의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문장 앞으로 냈다라고 하면 언어적 인식 논리하고도 매칭이 된다. 이렇게 되죠. 그죠? 다음에 제가 또 물어봅니다. If when you meet with this sentence, aren't you angry? 자, 만약에 다음에 이야기하는 이런 문장을 딱 보면은 챗 너 화 안 나겠어? <laughs> 라고 제가 이제 쭉 이야기합니다. The case has long been studied and systemized with, with huge data and numerous uh, experiments using astronomical funds from budget by nobody.
<laughs> 그래서 by nobody까지는 전부 다 뭡니까? 긍정이죠. 그죠? 그러니까 그 연구는 아주 오랫동안 연구가 되었고 체계화 되었는데 엄청난 데이터가 동원되고 그리고 수많은 실험이 있었고 그런데 예산에서 예산에서 가져온 천문학적 자금을 들여가지고 연구를 막 했는데 했을까? 아무도 안 했거든. 좀 이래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넌 이런 거 들으면 화 안 나니? 이렇게 물어보니까 No, I wouldn't be angry if I encountered this sentence. 뭐 내가 뭐 이런 이런 문장 딱 봤다 해가지고 뭐 별 뭐 화날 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It's just a statement of fact. 그 뭐 사실을 이야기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챗 입장에서는 챗 입장에서는 이게 뒤에가 by nobody로 하니까 어쨌든 뭐 아무도 안 했다는 거 아니야? 좀 이렇게 되는 좀 인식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I still think that you have not any emotion, do you? 내 생각엔 말이야, 너 감정 같은 건 전혀 없는 것 같은데 안 그래? <laughs> 그러니까 No, I wouldn't necessarily have any emotion. <laughs> 나는 내가 뭐 특별히 뭐 감정을 가질 필요는 없잖아. <laughs> 이런 식으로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It would depend on the context of sentence and the situation. 뭐 그렇게 좀 화가 나고 안 나고 하는 그런 감정이 올라오는 거는 그 문장과 상황의 어떤 그 맥락에 따라 다르겠지. 그러니까 막 전혀 엉뚱한 소리 하면 화가 좀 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Human beings use English as born natives. 그러니까 타고난 어, 원어민으로서 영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would get angry with such an expression, I think. 그런 표현 딱 마주치면은 화가 날 법도 한데 내 생각에는 이러니까 It is possible that some native English speakers might be angry with this sentence. 그래. 어, 뭐 영어 native들은 뭐 이런 경우에 화가 날 가능성도 좀 있긴 있네. <laughs> Depending on the context and situation. 상황과 맥락에 따라서는 화도 좀 나겠어. <laughs> 그래서 제가 Thank you for your kind answers. Have a nice every day. 어, 답변 친절하게 잘해줘서 고마워. 어, 매일매일 좋은 날 되길 바래. 하니까 아유, have a nice day. 어, 인사까지 딱 하고 끝내네요. <laughs> 그래서 이게 어, 처음 어, 챗-GPT 어, 등록해가지고 물론 무료 무료 버전입니다. 무료 버전인데 어, 들어, 여기 가가지고 한번 영문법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았네요. 그리고 뭐 참고로 전치사 작용 반작용에 관해 가지고 어, 물어보니까 아마 전혀 엉뚱한 소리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작용 반작용이라니까 on하고 off가 작용 반작용 관계다 이런 식으로 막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물론 틀린 건 아닌데 틀린 건 아닌데 어, 이게 이제 원, 원, 원칙적으로 전치사 on 자체가 어, 어떤 또 서로, 서로 이제 반대되는 의미를 반대 방향의 어떤 그런 어, 모멘텀을 가진 의미를 드러낸다라는 게 작용 반작용인데 뭐 그까지는 아직 전혀 학습이 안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누가 가르쳐 준 사람도 없었겠죠, 그죠? 우리 뭐 한국에 한국산 만약에 어, 챗-지피티와 같은 있다면 혹시 뭐 어, 야, 전치사 작용 반작용은 말이야, 뭐 전치사 혼내주기에 따르면 어쩌고 저쩌고 뭐 이래가지고 어, 이야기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어, 뭐 좀 흥미로, 흥미롭네요. 흥미롭고, 뭐 이거 가지고 뭐 여러 가지 어, 이야기도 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